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최근 비가 많이 와서 집안에만 있었더니 좀 답답해서요. 오늘은 밖으로 산책을 나왔어요. 지난번 두 개의 영상에서 제가 우리 몸은 척추를 중심으로 머리, 목, 가슴, 배, 허리, 골반 6분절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난번까지 머리 분절에 해당하는 눈과 입을 다루어 봤는데요. 오늘은 목을 다루어 볼까 해요. 오늘의 주제는 목의 신체심리학입니다. 목은 음식물을 받아들이고 말하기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기관입니다. 따라서 목은 세상이 선물한 자양분을 받아들이는 동시에 언어를 통해 우리가 경험한 것을 세상에 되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의 경험을 창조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 경험을 표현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일종의 창조 행위에 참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 행위를 가능하게 하는 장소가 바로 목입니다. 목에 근육 무장이 있으면 목이 뻣뻣하고 근육이 경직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호흡할 때 목이 부풀어 오를 수가 있어요. 이 부위가 막히면 목소리가 변하고 징징거리는 소리를 내며 호흡이 거칠어지고 목소리가 가늘어집니다. 때로는 잦은 기침을 유발하기도 하죠. 경직된 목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토하기 반사를 유도하거나 흉수의 유돌근을 자극해서 비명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목에는 분노와 울음이라는 감정이 종종 숨어 있어요. 화를 참고 있는 사람들에서 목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목이 굵어지면서 울음을 터뜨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때로는 가슴과 복부에서 올라오는 분노와 울음을 회피하기 위해서 목을 잠그고 가늘고 고음의 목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참았던 울음을 꺼이꺼이 터뜨리는 사람들이 목에서 목이 심하게 떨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억압되었던 서름이 밖으로 배출되는 것이죠. 목의 이상 중에서 요즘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증상은 거북목 증상입니다. 이 증상이 있는 사람의 목은 가슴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데요. 이런 모습의 사람들은 흔히 뒷목, 어깨, 허리 등이 결리고 아픕니다.
머리와 몸통을 이어주는 목은 원래 C자형 곡선을 이루는데 그 자연스러운 곡선이 사라지면서 일자로 뻗다가 급기야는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죠. 이 증상은 보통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무직 노동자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족에서도 이런 모습을 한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지요. 머리를 많이 쓰는 정신적인 습관도 거북목에 기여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늘 생각이 앞서기 때문에 머리를 몸 앞에 두는 것이죠. 차크라와 관련지어서 목을 이야기해 볼까요? 가슴 차크라는 다른 사람을 보살피는 것과 관련이 있다면 목 차크라는 보살핌을 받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차크라의 의식이 머문 사람들은 초월적인 존재를 직감하고 그 존재의 보살핌과 안내를 경험합니다. 이런 경험 속에 사는 사람들은 비현실적이고 비합리적일 뿐 아니라 턱없이 순진해 보이고 무책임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목 차크라에 머문 사람들의 눈에는 보잘것없는 들불조차도 신성의 위엄과 웅장함을 보여주는 징표입니다. 왜냐하면 형상의 배후에 있는 근원적 원형을 직감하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이 세상은 우주의 어머니가 베풀어주는 사랑과 자비로 충만하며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어도 신성한 존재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목 차크라는 또한 조건 없는 수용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현대인들의 삶은 치열한 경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투쟁 모드를 발동시키면서 교감신경계를 과도하게 혹사하고 있죠. 따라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풀어놓고 누군가의 보살핌을 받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을 흔히 나약한 사람, 경쟁에 뒤처진 의지박약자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취약한 자신의 목을 내놓기 싫어하고 거기에 격렬하게 저항합니다. 그러나 초월적인 힘에 자신을 내맡기는 사람은 자신의 가느다란 목을 그 힘에 기꺼이 맡깁니다. 그런 내맡김을 통해 목을 조였던 넥타이를 풀고 목과 목구멍의 긴장을 이완하는 겁니다. 자신이 걸어온 삶을 있는 그대로 조건 없이 수용하는 것. 이 또한 목 차크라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목이 갖고 있는 신체적, 심리적 이슈들을 다루어 보았어요. 이 영상을 통해 목과 좀 더 친해지셨나요? 목은 그저 머리를 받치고 있는 지지대가 아니라 나름의 사연을 담고 있는 기관이라는 것도 알게 되셨나요? 사무실에서 근무하시거나 재택근무를 하시면서 일에 몰두하시다가 잠시 짬을 내셔서 목에 관심을 두어보세요. 목에 따뜻한 사랑을 보내시면서 손바닥으로 쓸어도 보시고 가볍게 마사지도 해보세요. 천천히 목을 움직여도 보시고 빙글빙글 돌려도 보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을 곁들인다면 더욱 좋겠죠? 3 내지 5분 정도 짬을 내셔서 이렇게 움직이시다 보면 목, 목구멍, 어깨 등의 긴장이 서서히 풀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